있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추상적 대상에 구체한 건 아시겠죠? 정서적 표현인 비물질적인 비애를 지금 인격화하여 말을 건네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추상적 대상의 구체화, 인격화된 대상에 대한 말을 건네는 어투가 드러나 있습니다. 기본적인 거잖아요. 자, 그 다음에 영탄적 어조가 들어가 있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three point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비애가 있는 공간적 위치를 좀 잘 보셔야 돼요. 비애가 있는 공간의 위치 잘 보셔야 되는 건데 어디 있다? 나의 안에 있다, 나의 심장에 있다라고 하는 거죠. 결국에는 나에게 가장 깊숙한 곳에 자리 잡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비애가 사라져 안 사라져? 사라지지 않죠. 그래서 비애가 쉽게 사라지지 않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비애의 나에 있어서 의미는 어떻게 되는 거냐? 박힌 화살, 한번 박혀서 잘 빠지지 않는 화살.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날지 않는 새. 새가 날아야 되는데 내 마음속에 박혀서 날지 않는다라고 나와 있죠. 그 다음에 나의 반려자, 신부라고 나와 있습니다. 결국에는 나는 태어날 때부터 비애를 안고 살아왔으며 이 나에게 있어 비애라고 하는 의미는 박힌 화살, 날지 않는 새, 신부처럼 한번 박혀 사라질 생각을 하지 않는다. 그러면 나는 뭐만 기다릴 수밖에 없어? 비애가 스스로 자멸할 때까지밖에 기다릴 수가 없어요. 어느 날 비애가 죽었다라고 생각을 했네. 근데 성문이 있어 없어? 없죠. 성문의 부재를 통해서 비애가 소멸하지 않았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나와 비애는 평생 함께 가야 될 존재다. 불사조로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항상 슬프다 이거죠. 자, 비애와 상반되는 시어, 대립되는 시어, 행복, 귀엽게 하나 적어줄게요. 뿅. 귀엽. 자, 그 다음에 이제 표현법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이야기했으니까 추상적 대상의 구체화 이런 것들 알아놓으시면 되고, 그 용어들 좀 볼까? 추상적 대상의 구체화를 다른 말로 뭐라 그래? 관념의 구체화, 관념의 형상화, 요런 단어인데 이거를 그냥 얘들아 무작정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수능이잖아. 수능은 사고를 기반으로 해야 되는 거죠. 이 자리에 들어갈 게 뭐고 이 자리에 들어갈 게 뭔지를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비물질적 대상의 대상을 물질처럼 대하며 이렇게 시험 나올 수도 있잖아. 그러면 이 자리에 뭐가 들어가고 이 자리에 어떤 말이 들어가는지 보셔야 된다고요. 비애라고 하는 거의 특징이 뭐야? 감각화될 수 없는 추상적이고 관념적이고 물질화될 수 없는 것들이잖아. 그래서 이 자리에 들어가는 특징들, 뒤에 나와 있는 것들의 특징이 뭐야? 감각할 수 있고 경험할 수 있고 만질 수 있고 가시화할 수 있고 형상화할 수 있고 대상화할 수 있는 것들이죠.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문학 이론이라고 하는 게 이제는 달달달 외워서 푸는 시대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특징을 배울 때도 그 특징이 어떤 선지 표현으로 구사가 될 수 있는가.